반갑습니다. 오행정기 상권에 있는 천간합에 관한 내용으로 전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화기, 천간합화기, 천간이 합하여 화, 기운이 화, 이 화자가 화, 이 화자이죠. 변화하다 하는 화자도 되지만 되다, 될 화자도 되는 거죠. 천간합하여 기가 된다. 어떠한 기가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화기가 과연 우리 자연 환경에 해당하는 현상이 어딜까 많은 연구를 해보았는데 역시 태아 생성에서 이루어지는 오행의 변화가 오행이 음양합하여 생산하는, 생하게 되는 다른 오행을 생함으로써 인간이 형성되는 그러한 것에 아주 적합한 것으로 보여서 이번에는 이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먼저 논합신 화기에 관한 내용으로서 어떠한 이유로 갑이 기와 합하여 토로 변하는가. 변자로 썼지만 각기 합하여 토로 변한다는 이야기도 되지만은 또는 되다, 토가 된다, 토를 생한다, 토를 만든다, 음양이 합하여 자식을 만들듯이 그러한 화로 이 한문화를 인식하는 게 적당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을과 경이 합하여 금으로 화하고 병과 신이 합하여 수로 화하고 정임이 합하여 목으로 화하고 무와 계가 합하여 화로 화하는가. 이러한 내용을 희운이 말하기를 오행은 순환 상생한다. 갑과 기는 이미 부부가 되어 토기가 되고 토가 금을 생하여 토를 생하게 되어서 이 토가 또다시 금을 생한다. 그래서 그것이 을경은 다음이 되고 또 이 금이 수를 생하게 되니 그것이 바로 병신이 되고 병신합화 수가 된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 수가 다시 몽을 생하니 정임합화 목이 되고 다음은 목이 화를 생하여 이것이 바로 무계가 되고 다시 거듭 화는 토를 생하니 순환하여 상생된다. 이러한 논리에서 합신, 천간합의 합화에 관한 내용을 희운이 이야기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심도 있게 생각하여야 할 것은 태초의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게 바로 선천수라고 할 수가 있고 이 선천수에서 다시 갑과 기가 합하여 토가 생하는 이 수는 후천수라고 할 수가 있죠. 선천수는 기어수이고 후천수는 물질의 수입니다. 이 선천의 수는 기운의 수로서 2차원적 수라고 할 수가 있겠고 다시 2차원에서 음양이 합하여 생하는, 즉 갑과 기가 합하여 부부가 되니 토를 생하는 이 생하게 되는 즉 화하게 된 이 오행은 후천수로서 물질, 즉 질이 되는 거죠. 선천수는 기이고 후천수에서 나오는 이 오행은 질일 뿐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1차원과 2차원과 3차원이 되는 것으로 3차원은 이루어지는 수가 되어서 무엇이냐? 갑을병정 무기 경신 이런 기운 그 자체는 1차원의 세계가 되고, 다음 합하여서 어머니 뱃속에서 생성되는 이러한 현상은 무엇이냐? 바로 2차원의 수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해산되어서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서 비로소 이 세상을 접하게 되는 그때가 바로 3차원의 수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삼수는 이루어진 수이다. 물질이 이루어진 수이다. 봄을 이야기하면은 인묘진, 인에서는 무엇이냐? 1차원, 묘에서는 2차원, 진에서 비로소 목이란 물질이 형성되는 곧 3차원의 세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내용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인간에 비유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것을 인간의 탄생, 즉 태아의 생성 과정에 대비해서 논하면, 첫 번째, 삐가 합하여 토로 되는 것은 생명의 자궁 기어 자리, 생명이 어머니 자궁에서 형성되어지는 이러한 바탕이 되는 토대가 되는 이러한 것, 기토가 무엇이냐? 자궁이고, 그리고 갑기는 무엇이냐? 남자의 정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자가 어머니 자궁에서 서로 만나서 어머니 자궁에 들어와서 난자와 서로 결합되는, 그래서 어떠한 토대가 되는 그러한 것이다. 토는 모든 생명의 중심이자 기운이 머무는 터전이요, 태아로 치면 모체의 자궁이 바로 이 토에 해당한다. 어떠한 공간이 되는 거죠. 기거할 수 있는 공간, 그것이 바로 토이고 그것이 기토이다. 아직 형태는 없고 단지 생명이 머물 자리가 열리는 단계가 된다. 정자가 난자를 만나서 합체되는 바로 그 상태, 즉 생명이 머물러 자리를 열게 되는 단계, 이것이 갑기가 합하여 화하게 되는 생성되는 토이라는 거죠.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에서 첫 번째인 갑이 여섯 번째 위치에 있는 기토를 만남으로써 하나의 태극이 형성되는 그러한 단계가 무엇이냐? 갑기 합화 토라는 것입니다. 아직 물질은 아닌 거죠. 기어 합체라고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1차원의 기운이 2차원으로 형성되는 단계라는 거죠. 그것이 갑기합화하는 토가 되는 거죠. 그리고 다음 이 토가 무엇을 생하게 됩니까? 바로 금을 생하게 되죠. 그러함으로 갑 다음에 있는 천간인, 즉 기운인 을이 경과 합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것은 응결과 형성의 시작이 된 기에서 비로소 아직 물질은 아니지만 물질이 최초로 만들어질 수 있는 응결체가 하나 발생한다는 거죠. 이러한 것이 바로 정자와 난자가 결합해 하나의 생명으로 응집되는 단계이다. 금은 수렴과 응고 기운이기 때문에 생명의 씨앗이 하나로 모여 형체의 가능성을 갖추기 시작하는 단계, 그 단계라는 것입니다. 금의 생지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사화에 있죠. 사중의 경금이 곧 금의 생지가 되는 거죠. 비로소 금이 생하게 되는, 그래서 갑 다음에 을이 경화합함으로써 금이 생하게 되는, 거기 을경합화 금이라는 것입니다. 응결의 시작이라는 거죠. 무작정 대책 없이 솟아오르는 기운을 제어시켜서 비로소 솟아오르는 기운을 절제함으로써 눌려서 형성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아직 퍼지려고 하는 화의 기운으로 이 금은 싹만 있을 뿐, 싹을 돋우려는 그 기운만 있을 뿐 아직 형성되는 건 아니죠. 그러한 단계가 을겸화파 금의 단계라는 것입니다. 사화에 들어있는 그 단계, 그 단계로 봐야 하는 게 을경합화 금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금이 생하게 되고 무언가 물질이 형성되려는 기운의 싹이 솟아나오려고 하는 그 상태. 그래서 이것이 다음 생하는 것이 뭐냐? 다음 수가 생하게 되죠. 금이 수를 생하게 되는 거죠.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병신합 화수는 생명의 근원수로 신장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이유로서 인간의 신체 중에서 신장이 제일 먼저 형성된다고 고전에서 말하는 거죠. 신장에서 생명의 근원이 있게 되고, 즉 모든 물질은 수에서 발생하게 되는 거죠. 어머니 뱃속의 양수에서 아기가 자라게 되는 거죠. 수에서 물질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존하게 되는 거죠. 바다에 있던 그 물들이 목기에 의해서 솟아올라서 세상에 퍼짐으로 만물이 다시 활기를 돋고 생하게 되는 거죠. 그러한 것이 바로 수로서 생명의 권원수가 되는 거죠. 물질이 살아가는 생명의 권원이 되는 거죠. 곧 생명을 잉태시키는 근본 힘이다. 무엇이? 수가 그렇다는 거죠. 수가 생명을 잉태시키는 근본적인 힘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정을 저정한 곳이 되는 거죠. 이 정은 원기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고전에서 이야기하는 정자가 많이 나옵니다. 이 정자는 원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생명의 근본 에너지가 자리 잡게 된 생명의 근본 에너지가 바로 정기가 되는 거죠. 태아의 뿌리가 된다. 즉 물질의 뿌리가 된다. 사람은 물에서 태어나서 다시 물을 건너게 되는, 요단강을 건너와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는 거죠. 물에서 태어나서 다시 결국 물이 될 수밖에 없는 생명의 근본 에너지가 수에서 나오고 다시 죽어서 생명의 근본 에너지로 되돌아가게 되는 이런 윤회가 되는 거죠. 다음 또 보면은 정임합 화목은 생장의 발등으로 간에 해당한다. 병신합 수에서, 즉 임수가 퍼지려고 하는 그 힘을 제어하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다시 목이 일어난다는 거죠. 병신합 화수에서 병이 신을, 즉 응결하는 힘을 제어시킴으로 인해서 수가 발생하고, 다음은 임수가 정화의 퍼지려는 힘을, 퍼져 있는 힘을 제어시켜서 또다시 목이 발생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목이 발생되었어요. 정말로 물질이 싹이 나온 거죠. 병신합 까지는 싹을 만들려는 기적인 관계이지만 정임합화목에서는 물질이 형성되는 최초 기초가 되는 거죠. 씨앗이 겨울에 땅속에 있다가 따뜻한 봄이 됨으로 인해서 솟아오르는 거죠. 정화가 그런 역할을 함으로 인해서 임수와 수를 동함으로 인해서 목기가 나타난다. 갑을 병정에서는 바로 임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임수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목기가 발생합니다. 이제 원기 속에 깃든 생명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수에 존재하는 씨앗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간의 기운은 발산과 성장의 힘으로 확산이 아닙니다. 발산입니다. 퍼져나가려는 힘이 아니고 솟아올라가는 발산의 힘입니다. 이 시기에 태아의 형성, 즉 머리, 팔다리, 장기의 틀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간이 생겨 기운이 움직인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즉 목의 기운이 발생해서 세상에 돌아가게 되는 이러한 것과 같은 이치가 된다는 거죠. 정임합화목에서 마지막 단계인 화가 되는 거죠. 무게 합하여 화하로, 이때 비로소 생명의 빛과 의식인 심장, 즉 의식인 마음심자, 이 마음, 그래서 심장할 때 마음심자를 쓰는 거죠. 의식이라는, 그래서 마음심자를 써서 심장이라고 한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심장이 박동함으로 인해서 인간의 마음이 생긴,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기운이 물질로 드러나는 순간이다. 심장은 오행 중에서 화에 속해서 피를 돌리고 생명을 드러나게 만드는 작용을 한다. 곧 3차원 입체의 존재가 비로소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어머니 뱃속에 있기 때문에 세상의 존재는 아니죠. 이 세상에서 보이는 존재는 아니죠. 어머니 뱃속에 있기 때문에 3차원 개념보다는 2차원 개념이라고 보는 게 적당합니다. 아직은 완성된 이루어진 삼수가 아닌 거죠. 이수에 불과합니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는 1차원의 세계로서 기운의 세계, 즉 직선적인 개념이라면 어머니 뱃속에 있는 태아는 2차원의 개념, 즉 평면의 개념으로서 봐야 맞겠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세상에 태어나게 되면은 바로 입체의 순간인 3차원의 세계가 되는 거죠. 즉 간에서 생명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면 심장에서는 그 움직임이 스스로 빛나는 생명, 즉 의식으로 전환하게 된다. 심장이 생김으로 인해서 태동을 하게 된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말하기를 간이 생겨나면 기운이 움직이고 심장이 생겨나면 생명이 나타난다 하였다. 즉 심장이 생기면 마음이 생기고 이 마음은 인간의 의식의 해당하죠. 인식의 감정이 생긴다는 거죠. 인식의 감정. 그래서 우리가 흔히 태아의 음악을 들려주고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일만 하고 이러한 것들이 태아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중요하죠. 의식의 세계가 비로소 심어지게 되는 그때가 심장이 발생하는 그때부터라는 것입니다. 2차원의 세계지만 어머니의 생각, 어머니의 생활 습관이 그 의식 속으로 잠재되어 들어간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태아일 때 정말로 어머니가 잘 하여야지만 훌륭한 아들이 태어날 수도 있고 지식 또한 높아질 수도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곧 심장은 마음이고 마음심, 심은 심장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또한 이것은 태양의 빛의 형상이다. 태양이 온 세상에 빛을 비추듯이 심장에서는 혈관을 통하여 몸 전체에 빨간 피를 공급함으로 인해서 인간이 살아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러한 형상을 같은 형상적 개념으로 보는 것이 정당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요즘에 가건신괘에 관해서 많이 연구를 합니다. 옛날에 영등포에서 가건신괘 강의도 하고 했었는데 요즘에 들어서는 정말로 소름 끼칠 정도로 아주 정확하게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가건신괘의 시주에 나타나는 그 형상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것이 관건이긴 합니다. 아직 그 해석을 완전하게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을 해석하게 되는데 정말로 전번주 토요일입니다. 잘 아는 사람으로부터 전화가 왔었어요. 심심할 때 만나는 그러한 친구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그때 전화가 와서 전화를 끊고 내가 이 사람하고 어떻게 되지 하면서 가건신괘를 뽑았어요. 그 신괘가 어떻게 되느냐? 을사, 정해, 임오, 정미 이렇게 팔자가 세워졌어요. 와, 이게 뭐지? 천간에 정임, 정임 합을 했어요. 그리고 오화가 일지에 있죠. 오미 합하고 정임 합했어요. 전환을 받은 것은 정임 합이고 다음 다시 정임 합을 했어요. 그래서 퍼뜩 생각하기를 아, 필히 만나겠다. 그리고 천간은 천간합이 되고 지지는 오미로 육합이 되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내가 시장에 가서 시장을 보고 들어오는데 전화가 왔어요. 나의 집 근처에 있다고. 만났지만 정해로서 한 번은 유정한 정이 있었지만 다음에 또 정미가 되니까 정임, 오미 합하게 되어서 만나게 되는 거죠. 처음에 이 가건신괘를 뽑았을 때 아, 다시 만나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가건신괘가 정말로 맞는가? 나는 연락하지 않고 기다렸어. 가건신괘의 징조가 맞다면 분명하게 만나게 될 것이다. 약속은 전혀 하지 않았으니까 우연이라도 곧 만날 것이다. 이렇게 봤거든요. 그런데 그 예상이 그대로 적중한 거죠. 이뿐만 아닙니다. 이외에도 필자가 지난 1년 동안 많은 가건신괘를 뽑았어요. 내 자신에 대한 가건신괘죠. 점이죠. 적중률이 상당히 높았어요. 어떤 면으로 소름이 끼치게 무섭기도 한 그 적중률을 가지는 거죠. 있는 거죠. 해석의 문제이지 어떠한 형상으로 봐야 하는 형상의 문제이지 어떻게 해석해야 한다는 문제이지 이 가건신괘가 틀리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정말로 많이 느끼게 됩니다.